자, 인간을 대상으로 하는 연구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다 보니 어, 그 실질적으로 이 연구 과정에 에, 여러분들이 계획부터 어, 조사의 윤리성 부분은 함께 검토되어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그 연구자가 되기 위해서는 연구윤리 교육을 반드시 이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연구의 과정에서 어, 발생할 수 있는 문제, 그 다음에 윤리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될 수 있는 것들, 도덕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될 수 있는 것들, 그 다음에 연구자가 가져야 될 자세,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교육하는 이제 환경적인 분위기가 돼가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러한 그 인간에 대한 연구에 대한 어, 그 윤리적인 문제를 다루기 시작한 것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가장 먼저 시작이 된 것은 의학 분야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러한 문제가 가장 많이 생겼던 것도 의학 분야이기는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음, 유태인 학살 과정에서도 그 학살 과정에 의학적 연구들을 했었고, 우리 일제시기 때도 음, 마루타라고 해서 어, 그 죄수 포로들이 어, 의학 어, 대상, 의학적 대상의 도구로 이제 활용되기도 했었죠. 여러분들 너무 잘 알고 계시는 얘기시고, 또 어, 미국에서는 어, 그 터스, 어, 터스커키 터스키키 매독 연구라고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이슈가 돼서 그 이후에 이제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구체화되고 규정으로 만들어지는 과정들이 좀 발생했습니다. 자, 어떤 거냐면 어, 터스키키 매독 연구 같은 경우에는 어, 그 미국에서 흑인들을 대상으로 매독에 걸린 어, 그 흑인들을 대상으로 어, 이게 매독이라고 설명하지 않고 매독이 진행되는 과정을 관찰한 겁니다. 그래서 매독이 진행되면서 어떻게 아동, 아이와 아내에게 영향을 미치고 또 이제 질환은 어떤 방식으로 어, 진행되고 있는지, 그 다음에 나중에 치료 방법이 개발된 이후에도 이들에게는 그 약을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 그것이 이제 그 매독을 진단하기 위한 과정인 것처럼 속여서 어, 이 매독이 어, 어떤 방식으로 개인에게, 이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한 일련의 과정들을 보는 실험들이 있었죠. 그래서 어, 일부 연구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이의 제기하기도 했으나 암묵적으로 이제 정책 차원에서 묵살당하기도 했고, 음, 근데 육십오 년에 사회복지사 훌, 아, 육십오 년에 사회복지사 훈련을 받은 벅스턴이라는 사회복지사에 의해서 어, 이 사실이 언론에 이야기되면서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어, 그, 어, 그 이후에도 뭐 이 차 세계대전 동안 포로로 나치 실험 뭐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어, 뉘른베르크 강령이라는 것이 만들어져서 인간을 대상으로 연구할 때의 윤리, 예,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들을 지침으로 만들어내기 시작한 게 그 연구윤리에 대해서 처음 이야기가 되고 시발이 된 요인들이라는 역사적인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매우 아픈 역사적인 배경이지만 그것들이 우리 지금 실생활 요소 요소에 어, 적용되고 있고, 또 사회복지 현장이 어, 궁극적으로 음, 인간의 죽음과 어, 직접적으로 어, 영향을 미치진 않더라도 직간접적으로의 영향을 갖고 있는 만큼 어, 삶의 질을 좌우하는 어, 역할에 있어서 이런 윤리적인 부분들을 계속 고민해야 될 지점으로 우리에게도 연구 문제로 던져지고 있습니다. 자, 어, 그 사회복지조사 연구의 윤리라고 한, 하는 것은 일반적인 어법에서 어, 도, 어, 도덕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통상적으로 옳고 그르다라고 생각되는 문제들을 다루는 겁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무엇이 옳고 그른가에 대한 근거는 개인마다 다를 수 있죠. 자, 옳고 그른가에 대한 판단보다는 다르다라는 표현이 더 마, 맞을 수 있고요. 그 다름에 대해서 어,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에 대한 기준들이 좀 모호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나 종교적, 정치적 이념이나 효과적으로 보이는 관찰이 실용적인 관찰일 수 있지만 어, 어떤 그 전문직이나 집단의 행위 기준에 부합하는 기준에 따라서 윤리적 기준은 달라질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우리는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회복지 현장에서의 윤리성 부분을 이야기할 때 어떤 부분을 조금 더 어, 어, 좀 어, 사례들로 좀 봐야 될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 조사 연구의 윤리성이라는 것은 도덕과 윤리적 기준의 어, 집단 구성원들에 대한 합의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사회조사 연구뿐만이 아니라 관련 분야에서도 보편적으로 중요하게 여기는 몇 가지 윤리적 합의, 예, 요 부분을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